어디서 본 듯한 장면이 다시 연출이 되고 있는데.
<laughs> 아, 뭐 말 한마디도 못 해보고 NG를 내.
<laughs> 그러니까.
성내동클라쓰, 안녕하세요.
클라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후. <laughs>
오늘의 사회자 박중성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또 돌아온 MBTI 마법사 정석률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INFJ라서
Don't even worry about it.
<laughs>
네, 안녕하세요. INFJ라서 행복한 INFJ 송이랑입니다.
와, 왜 INFJ에서 행복하죠?
INFJ를 나타내는 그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이미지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 엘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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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엘사.
오, 자신을 엘사에 비유한다? 예. 아, 계속 해보세요, 한번.
그 성을 쌓아 올리는 장면이 나와요. 그 INFJ인 걸 제가 스스로 알았을 때 딱 그 느낌이었어요.
행복한 느낌.
엘사가 그 느꼈던 그때 그 감정 느낌?
네.
엘사가 그때 무슨 감정을 느꼈는지 느꼈구나.
오늘 우리 NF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NF랑. <laughs> 네.
네, NF와 함께하는 성내동클라쓰
네.
잘 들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가끔 이제 멍을 때릴 때가 있어요. 만약에 뭐 누군가 한 마디를 했을 때 그 단어에 꽂히면은 혼자서 이제 계속 생각을 하는 거죠. 일단 먹고 싶은 걸 말하고 눈치를 봐요. <laughs> INFJ는 이제 혼자서 되게 고민도 많이 하고 내적 갈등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속으로 굉장히 우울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바닥을 찍고 올라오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 같아요.
INFJ에 대한 설명 한번 또 간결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INFJ 그 인터넷에서 별명 찾아보면 예언자라는 별명을 갖고 있고 또 하나의 별명이 있는데요.
오, 심플하네요, 예언자.
카운셀러. 네, 카운셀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NF로서의 통찰력을 조직화시키고 질서 있고 체계 있게 만드는 데 되게 뛰어난 인물들이죠.
뭐,
그래서 기본적으로 INFJ 유형들이 되게 좀 따뜻한 유형들이라서 말할 때도 말톤들도 보면 대체적으로 좀 느리고 약간 NF 기질들이 보통 보면 말이 조금 느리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우리 이랑이도 보면은 말이 좀 천천히, 물론 충청도 사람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좀 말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죠?
천천히 하잖아요.
<laughs> 네.
말을 조곤조곤하게 하면서 사람들을 되게 통찰력 있게 잘 살펴주고 또 그걸 또 질서 있게 체계 있게 잘 또 이야기해주고 또 그걸 잘 봐주는 그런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혹시 최근에 이렇게 예언이나 카운셀을 해주신 적이 있는지.
<laughs> 예, 예언. 네.
네.
근데 저는 조언보다는 약간 들어주는 거를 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공감이죠, 공감.
맞아요. 공감을 좀 잘하는 편이고, 근데 최근에 좀 너 사람 되게 잘 본다 라는 얘기를 좀 몇 번 들었어요.
아, 통찰력과 연관된 걸까요?
그럼요. 네. 특히 사람에 관해서일 때 그 관계 속에서 되게 통찰력 있게 잘 봐요. 아이고, INFJ들이. 네.
네, 이번에는 성경 속 INFJ 인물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성경 속 주인공은 누굴까요?
네. 저는 예언자형이니까 예언자 중에 누가 나와야 되겠죠?
네. 아, 그쵸.
네, 저는 예레미야가, 네, 성경에 나오는 예레미야가 INFJ 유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기본적으로 되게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그다음 네네, 그리고 통찰력이 다른 선지자들에 비해서도 그 관계에 대한 통찰력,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그 관계에 대한 통찰력이 되게 좋아요.
아, NF. 네.
통찰력을 느낀 걸 되게 체계 있고 조리 있고 질서 있게 또 이야기하잖아요.
이야기할 때.
네, 동시에 눈물도 많죠. INFJ들이 보통 보면 공감해 줄 때 막 울기도 많이 울고 막 이러는 유형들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따뜻한 유형들이에요. 이게 예레미야를 곰곰이 살펴보면 되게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울 때 울고 막 이런 것들이 되게 뛰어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예, 네네.
감정이 풍부한. 네.
그런 면에서 이 예레미야가 INFJ의 유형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예레미야가 자신이 이렇게 막 이렇게 고통받고 이러는 걸로 비유적으로 이스라엘의 뭐 관계를 보여주고 했던 걸로 아는데.
맞아요. 네, 네네네.
예.
그러니까 자기 가치관이 있으니까 그걸 위해서 이제 고통당하고 고난당하는 것도 사실 잘 마다하지 않았죠.
네.
예레미야가 그 감옥, 왕의 감옥에 갇혀 있다가 그 유다가 멸망을 해요.
네.
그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데 시위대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에서 구해준 사람이 유다 왕이 풀어준 게 아니고 이 바벨론 사람들이, 바벨론 군대가 들어와서 막 찾고 찾다가 왕의 감옥을 발견하고는 이렇게 풀어주거든요, 예레미야를. 그러니까 이게 예레미야의 삶을 가만히 보면 약간 좀 수동적인 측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주도적으로 뭔가를 한다기보다는 뭐 누군가에 의해서 막 이런 식의 일들을 많이 이렇게 당하거든요. 그래서 INFJ들이 보통 그 주도적이지는 않아요. 약간 자기가 앞에 나서는 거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이런 면에서 좀 수동적인 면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오늘의 게스트이신 우리 작가님께서는 어떠셨는지?
제가 두 번째 촬영이어가지고
그쵸. 2회차 출연이죠.
네.
네.
좀 나아질 줄 알았는데.
네, 지난번보다는 그래도 훨씬 나았어요. 엘사 이야기도 하고.
<laughs> 네, 오늘 약간 많이 발전된
네.
<laughs> 네.
모습 보여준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랬다면 다행이고 좀 여전히 긴장이 되고, 아, 그때 되게 대본 탓을 좀 했었는데.
네.
대본도 없나요?
없어.
우리는 대본이 없어요.
그렇군요. 대본이 없어서 그때 그러지 않았을까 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그때 첫 회였지. 예. 예.
<laughs> 네, 약간 본인의 성향이 또 이게 어느 정도 있었다.
네. 네.
인정하십니까?
네.
<laughs> 네, 인정하는.
네. 굉장히 인정하고 네.
네, 네.
그래도 또 나와서 재밌었습니다.
목사님은 어떠셨나요?
네, 저도 재밌는 시간이었고 INFJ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많이 찾을 수 있는 유형은 아니거든요. 아마 16가지 MBTI 유형 중에서 아마 우리나라에서 ENFJ랑 INFJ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찾기 힘든 유형이거든요. 그 귀하신 분을 지금 여기 모시고 <laughs> 네, 우리 엘사 공주님을 모시고 오늘 이렇게 네, 이런
<laughs> 네, 아유.
오해하지 마세요. 저 엘사라고 한 게 아니고.
<laughs> 여기 좀 엘사 공주 좀 띄워주세요.
<laughs>
<laughs> 나한테 말고 저기 위에.
<laughs> 네, 본인이 엘사
<laughs>
근데 사실 윤진이한테 부탁하긴 했어요.
공주라고 이야기해 주셨는데,
네. 그럼 내가 누구로 나오는 거야?
네, 대단한 친구죠?
내가 올라프로 나와야 돼?
제가 올라프죠, 올라프는.
<laughs> 아, 너 올라프 치고는 덩치가 크죠.
네.
넌 거인으로 나와야지. 그 돌멩이 거인.
제 별명이 예전에 올라프였는데 하여튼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고요.
<laughs> 네.
<laughs> 저희 성내동클라쓰 공식 질문을 드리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네, INFJ에게 바울 공동체란?
제가 그 연초에도 이 비슷한 질문을 그 인터뷰 하나 했을 때 받았었는데 계속 생각나고 함께 하고 싶은 공동체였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그런 것 같고 앞으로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네.
바로 그냥 다음 편에 만나요로 넘어.
우리 겨울왕국처럼 마무리할까?
어떻게요?
<laughs> 몰라, 뭔지 모르. Into the unknown. <laughs>
네, 이거 알아서. <laughs> 자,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내동클라쓰 다음 주에 봬요.
다음 주에 만나요.